네, 안녕하세요. 정세영 PD입니다.
안녕하세요. 미디어영상학과 재학 중인 최수현입니다.
네, 수현 씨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수현 씨 만약에 처음부터 끝까지 혼자서 뮤직비디오를 만든다면 가능할 것 같나요?
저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그걸 오늘 혼자 해내셔야 됩니다.
네? 제가요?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질문 하나만 해볼게요. AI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죠?
네.
써보신 적 있으세요?
써봤죠.
어떨 때 쓰세요?
저는 과제할 때나 새로운 아이디어 필요할 때 쓰긴 해요.
챗GPT?
네.
오늘은 챗GPT 말고 다른 AI tool을 활용해서 뮤직비디오를 만들어 볼 거예요.
어떡해요?
인터넷에 수노를 검색해 볼게요.
이건가요?
네, 수노는 간단한 텍스트만 입력해서 얘가 자동으로 AI를 활용해서 음악을 만들어줘요.
진짜요?
네, create 들어가 볼게요. 네, 혹시 생각해 놓은 주제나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저는 고양이를 좋아하니까 고양이의 일생을 담은 뮤직비디오를 제작하고 싶어요. 냥냥이의 생활?
냥냥이의 생활.
네.
그러면은 일단 아래 보이시는 타이틀에 냥냥이의 생활 입력해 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위에 가사를 적어 주셔야 돼요.
아,
네. 바로 이렇게 쓰신다고요? 아, 생각해 둔 게 있으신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 그냥 지금 그냥 프리스타일이에요?
네.
아, 이거 약간 기대가 되네요.
아, 기대하지 마세요.
아, 기대하지 말라고요?
<laughs>
나는 양별 마을에서, 아, 지구가 아니에요, 여기는?
아니, 고양이들만의 세계가 있죠, 또.
벌써 세계관까지.
<laughs>
지금 이 내용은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려고 산책을 떠났는데 친구를 만나서 어디서 왔는지 물어보고, 완전 그냥 플러팅하는 내용이네요.
네. <laughs> 네.
가사 다 적으신 건가요? 네, 그러면은 이제 이 가사를 토대로 어떤 곡의 스타일을 만들지를 정해야 돼요, 우리가. 네, 따뜻하고 발랄한
아, 느낌의 J-팝으로.
하고 밑에 create 버튼 눌러주세요.
이러면 노래가 만들어진다고요?
아, 진짜.
그럼 저 눈 감고 들어볼게요. 음, 벌써 노래가 좋은데요?
진짜 이거 사람이 부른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다음 곡 들어볼까요?
네.
안녕, 오늘 아침도 활기차게 일어나.
저는 이거예요. 저는 이 곡이 더 좋아요.
이거 뭔가 이 악동 뮤지션 수현 같은 느낌인데?
약간 그런 느낌도 있다. 네, 이제 음악 감독님에서 영상 감독님으로 바뀔 차례입니다.
오. <laughs>
<laughs> 이번에는 구글에 하이퍼라고 검색해 볼게요. 네, 아까 수노 같은 경우에는 텍스트를 입력해서 음악으로 만들어줬으면은 이 사이트는 이미지나 비디오로 만들어줘요, 텍스트를.
네. 오. 어떻게 하죠?
그래서 text to video를 누르면은 네, 밑에 창이 하나가 뜹니다.
네. 어.
찍고 싶은 장면을 여기다 적으면은 AI가 알아서 만들어줘요.
아.
대박이죠?
혹시 이거 영어로 써야 되나요?
영어로 쓰는 게 훨씬 정확하게 나오더라고요.
고양이가 일어나서 하품하는 모습.
고양이가 일어나서 하품하는 모습. 네, 그래서 여기다가 복사 붙여넣기 합니다. 지금 제가 이 촬영을 위해서 유료 버전을 구매를 했어요. 무료 같은 경우에는 2초랑 4초밖에 영상이 제작되지 않습니다. 4초로 할까요?
음. 네.
네, 4초로 하고 영상 비율은
16대 9로 하시죠.
네, 하고 이게 재밌더라고요. 카메라 무브먼트를 정할 수가 있어요.
오.
선호하시는 스타일이 있으신가요?
저는 주민이요.
줌인이요? 네. 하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한번 볼게요.
네.
네, 어떠세요?
좀 고양이가 무섭긴 한데 귀엽네요.
무서운 거랑 <laughs> 귀여운 거랑 공존이 가능한가요?
뭔가, 앙, 널 잡아먹겠어. 이런 느낌인데요?
아, 그래요? 일단은 계속 만들어 볼 건데 이제 제 도움 없이 수현 씨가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아, 네.
네, 여기.
안녕, 오늘 아침도 활기차게 일어나네. 나는 아침으로 우유를 먹었어. 다음으로는 산책을 떠날 거야. 저기 친구가 있네. 가서 인사해볼까? 안녕 친구야, 넌 어디서 왔어? 난 양별마을에서 왔어. 만나서 반가워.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 맥주 같이 먹을래?
네, 이렇게 뮤직비디오까지 만들어 봤는데요. 어때요? 결과물에 만족하시나요?
저는 만족합니다.
아까 작업하시면서 기괴하다, 약간 부자연스럽다라고 하셨잖아요.
그거는 아직 AI가 기술이 많이 발전하지 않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고, 난이도 부분은 진짜 만들기 쉬웠고요.
네.
비디오 만드는 곳에서는 영어만 좀 잘하면
네, 오늘 이렇게 AI 툴을 이용해서 뮤직비디오를 처음부터 끝까지 만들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창작 활동에 AI를 이용해서 조금 더 크리에이티브한 영상물이나 여러 작품들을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여러분들께 디지털 신기술을 전해드리는 문화PD 정세영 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